노유민 커플 그리고 강호동 씨, 우주 씨 커플 탈락! 예. 김형준 씨 탈락! 자, 이제 마지막 두 커플. 결국 박팀이 두 분 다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최종 결승전 우리 그 두 커플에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이제 결승에서는 그러나 방석을 한 장씩 한 장씩 세 장을 누가 빨리 뽑느냐에 따라 오늘 최강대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위 하는데 건의 하나 드릴 게 있는데요.
어떤 건이요?
코끼리를 10바퀴 돈 다음에 시작하면은.
오!
자신이 있단 얘기죠.
기술 들어간다는 얘기죠.
10바퀴 진짜.
10바퀴, 7바퀴 어떻습니까?
아니요, 남자답게 10바퀴 하겠습니다.
남자답게 10바퀴.
그럼 차라리 남자라 이름 넣었으니까 100바퀴 시원하게 하면 하죠. 남자답게 시원하게 100바퀴 돌고.
10바퀴 영준 씨 괜찮으시겠습니까?
7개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 자, 7바퀴입니다. 자, 두 분 마지막 결승 과연 어떤 커플이 최강 커플이 될지. 자, 준비. 자, 7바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
자, 영준 씨, 영준 씨. 자, 자, 출발. 자, 영준 씨, 영준 씨. 자, 자, 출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영준 씨, 세 개를 빨리 뽑으세요. 세 개를 빨리 뽑으세요. 세 개를. 영준 씨, 세 개, 하나씩. 자, 세 개, 하나씩. 자, 하나씩, 그렇죠. 하나씩. 자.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달려라 방송아 우리 윤은혜 씨 그리고 하영준 씨.